예, 안녕하세요. 케이원준설입니다. 오늘은 펌프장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지금 작업하려고 하는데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하루 이틀 정도 하면 끝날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작업한 거 한번 보시죠. 차량은 일단 두 대로 일단 작업을 했고 6인치 호스 사용하고 5인치 호스 사용했습니다. 6인치 호스는 거의 준설업체 사용 안 하죠. 저희는 사용합니다. 6인치. 환풍기 재료 설치하고 이렇게 작업했는데 지금 덤핑하면서 이제 물을 버리고 있습니다. 물을 버리려면 이렇게 덤핑을 해야 됩니다. 이 펌프를 교체할 거예요. 여기가 고장이 나갖고 여기 한 1억 5천 좀 더 넘는데 요걸 교체할 겁니다. 이렇게 지금 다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 이제 들어가서 이제 한번 보시죠. 어떻게 됐나. 차량은 일단 두 대로 작업을 했고 아주 위험한 공간이에요. 이런 데는 저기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 조심해야 되고 스타프를 일단은 깊이 측정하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예, 배풍기는 대형 배풍기 3대 설치하고 이렇게 설치하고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전부 다 오픈을 하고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서치를 이렇게 환하게 비춰놓고 작업을 해야 되고 작업하는 거 한번 보시죠. 어떻게 됐나 보시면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쓰레기 같은 거 크레인으로 다 작업해서 올렸습니다. 크레인으로 올렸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요 작은 펌프 요것도 교체하고 요것도 한 돈 1,000만 원 넘을 거예요. 2천만 원 가량 하는데 배관 이렇게 압성관로 배관, 그 물막이 작업 한 달 정도 다른 업체에서 해놨고 물막이 작업을 하는, 물막이 이런 하수 처리장이나 이런 데는 물막이 작업이 상당히 중요해요. 만약에 물을 못 모았을 때 작업이 아예 안 될 수가 있거든요. 물막이 작업을 한 달 이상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막이, 물 흐르는 거 수중 양수를 뺐고 관리 완료했습니다. 보시죠. 내려가고 있으니까 보십시오. 이게 하수 처리장입니다. 하수 처리장. 오수 하수 처리장, 오수. 그러니까 뭐 거의 뭐 시내에 있는 거의 뭐 오수 뭐 그런 게 다 일로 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작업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펌프 교체할 작업만 남았고 마무리하고, 뭐 마무리 작업도 하루 이틀 정도 해야 될 거죠. 완벽하게 깨끗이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관로에서 이 시에 있는 관로, 이 시에 있는 오수들이 이 관로를 해서 이렇게 하다 저런 펌프, 대형 펌프, 소형 펌프 두 개, 대형 펌프 요거 교체할 거고 저거 교체할 겁니다. 개당 1억 5천 넘어요. 펌프 가격만 저 1억 5천 넘는데 저걸 해서 이제 저희가 진공 흡입을 다 했습니다. 물 작업하면서 진공을 다 마쳤고 펌프 이렇게 교체할 겁니다. 보시면은 네, 펌프 있죠. 여러 가지 저 아까 그 대형 펌프 저게 들어갈 자리가 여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올려갖고 이게 물이 수위가 차면은 자동적으로 야, 저 물 저거 거두면 안 돼. 저걸로 청소할 건데 이걸로 그걸로 해요. 그걸로 하는데 여기는 소형 펌프 들어갑니다. 여기는 소형 펌프. 이런 데는 항시 들어올 때는 이렇게 발을 뒤지면서 가야 돼요. 왜냐면은 처음 들어왔을 때는 어디가 집수형인지 몰라요. 집수형 깊습니다. 2m짜리 있어요. 잘 빠지면 죽어요, 잘못하면. 항상 작업할 때 조심하시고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하여튼 뭐 이런 하수처리장 작업이나 뭐 발전소나 큰 뭐 중공업 같은데 이런 대형 작업 문의 있으시면은 언제나 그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합리적인 견적으로 작업해 드리니까 언제나 문의 주십시오. 이제는 뭐 이제 저기 하기만 뭐 하루 이틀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나와서 이 전체 박스 안에 꽉 차면은 이 펌프로 압성해서 저 관로로 해서 이렇게 딱 처리장으로 보내는 그런 공정이에요. 여기도 대형 펌프가 들어갈 거예요. 여기도 대형 펌프 교체할 거고, 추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여튼 뭐 이런 문의나 발전소나 뭐 대형이나 소형, 뭐 하루 이틀 작업, 여러 가지 작업, 난해한 작업이나 여러 가지 문의 있으시면은 언제나 저희 K1준설 이용하시면은 깔끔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이상이고, 오늘 날씨 좀 쌀쌀한데 건강 관리 잘 하십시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